안녕하세요, 삼남이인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이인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취업열차 네 번째 시간.
두 번째로는 문항 자체도 분석을 해야겠죠.
음,
이 문항을 봤을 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얘네가 왜 이 문항을 넣었을까를 염두에 두고 답안을 써야지, 뇌를 안 거치고 말한다고 하죠.
그치.
<laughs> 그냥 내 원래 생각을 그냥 줄줄줄 쓰면 이거는 읽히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답이 아닌 거죠.
<laughs> 그냥 줄줄. 이 문항 분석을 먼저 해야 되는 게, 자소서를 쓰는 사람들은 시간도 없고 여러 가지 글을 쓰고, 그런데다가 많은 분들이 자소서를 쓸 만한 에피소드들도 한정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다 쓰고 싶어 하는 경향들이 있어.
몇 개 없죠?
그러니까 그냥 딱 보면은, 아, 그냥 이거 쓸까? 내가 하고 싶은 말 그거를 막 쓰는 거예요. 사람들이 봤을 때 동문서답으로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 문항들이 뭘 말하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삼성전자 마케팅 직무의 문항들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지금 삼성전자 지금 CIM 부문 마케팅 직무 문항들을 보고 있는데요. 1번이 취미 특기를 40자 이내로 써라. 2번이 존경인물을 써라. 10자 이내니까 그냥 사람 이름이나 뭐 이런 걸 쓰라는 거였죠. 3번이 이제 존경하는 이유를 써라. 이렇게인데, 저희가 보기에 1번부터 3번까지는 일단 글자 수 자체도 짧고, 그거에서 뭘 보고 싶은 거냐? 이 회사에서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아주 짧은 문장과 이 단어로 가치관을 체크를 하겠다는 걸로 보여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사실 존경하는 사람 보면은 나의 이렇게 롤모델, 내가 되고 싶은 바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이 친구가 뭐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대강 유추가 되겠죠. 요거는 이제 뭐 저희 에피소드 중에 하나로 우리 진이 같은 경우는 존경하는 인물에 항상 호날두를 많이 적었었단 말이죠.
날강도.
과거에. <laughs>
2019년 5월에 이직할 때까지만 해도 존경하는 인물로 항상 호날두를 꼽으면서, 이제 사실 이렇게 특이하잖아요. 보통은 뭐 스티브 잡스입니다, 뭐 세종대왕입니다, 뭐 이런 게 이제 뻔한 레퍼토리인데 저는 호날두입니다.
네, 뭐 뻔하죠. <laughs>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러면 그러면 일단 빵 터진단 말이죠. 그래서 호날두요? <laughs> 왜요? 왜요? 막 이러는데 황해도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전 메이웨더. <laughs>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 존경한다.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딱 들었을 때 뭐 뻔한 사람, 이를테면 뭐 업계마다 좀 뻔한 사람들이 있죠. 뭐 IT 쪽은 뭐 스티브 잡스 좋아합니다. 뭐 또는 유명한 뭐 구국의 인물 이순신, 뭐 세종대왕, 이제 이런 거는 뭐 어디 학교에 가서나 하시고. <laughs> 그러니까 왜 제가 이런 사람을 선정을 했냐면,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부분도 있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선택한 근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게 돼요.
그치, 그치.
이를테면 존경하는 사람 누구예요? 세종대왕입니다 했을 때는 아무도 궁금하지 않아요. 세종대왕은 뭐 다 대단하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입니다 하면 이게 호불호가 있는 사람이고 논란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왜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전략적으로 캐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4번
4번은 개인주의야.
회사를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에서 이루고 싶은 꿈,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직할 때도 항상 나오는 거죠.
물어보는 얘기죠.
뭐 5년 뒤에 회사에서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입사 동기와 회사에서 뭘 하고 싶은지도 이 사람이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리고 우리 회사를 왜 택했구나 라는 것이 심리적으로 납득이 가야 그래, 이런 애들이 와서 뭐 오래 남아 있을 거고 회사에 도움이 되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항을 넣어놨을 거고, 이것도 일종의 또 가치관과도 연결이 된 거죠.
그죠, 그죠. 연결되죠.
이제 그 다음으로 나오는 문항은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 등을 포함하여 기술하시기 바랍니다. 내 성장 과정에 내가 겪어온 사건과 사람들을 끼워 넣어서 글을 한번 써보라는 거죠. 저는 여기서 뭘 궁금해한다고 생각이 드냐면 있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너는 어떤 사람이냐, 너가 살아오면서 어떻게 살았길래 지금 이런 사람이 됐느냐. 이것도 뭐 팁이라면 팁인데 이런 거 적을 때 뭐 통상적인 문구들 많죠. 엄격하고 <laughs> 뭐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 것보다는 확실히 뭔가 좀 캐릭터 있는 내용들을 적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각자 다 다양한 경험을 하고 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겪었던 사건 사고들을 좀 극적으로 표현할 필요는 있다는 거죠. 해외여행 배낭여행을 갔는데 한 달 동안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고 뭐 재밌는 경험을 많이 해서 뭐 견문을 넓힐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재미가 없는 글이잖아요. 그런데 뭐 해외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사건 사고를 하나를 이제 적는 거죠. 겪었던 경험들 중에 이거는 니들이 들어도 깜짝 놀랄 거다. 이런 느낌의 이제 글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냥 너무 뻔한 얘기들만 좀 피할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유형의 문항들은 이제 성장 과정을 설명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야말로 딱 보면 지금 또 1500자 제일 긴 문항이잖아요.
네, 제일 긴 거죠.
소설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근데 잘 팔린 소설의 특징이 뭐냐? 첫 문장이 중요합니다.
아, 그죠.
또 아까 황희가 말한 것처럼 부모님이 어떠셨고 이렇게 하면은 딱 보는 순간 이제 아씨 재미없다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제가 죽을 뻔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한다거나 임팩트 있는 시작을 하게 되면 어?
그죠.
하면서 이제 보게 되는 이런 약간의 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가 유튜브 요새 잘 못하고 있지만 썸네일 제목에 고민한 이유도 그렇죠.
아, 그쵸.
사람들이 확 끌어당겨줘야 되니까, 몰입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클릭을 해야 되니까. 자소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오히려 더 안 좋은 조건이니까 막 수천 개 수백 개 막 보고 있는데 뭐 다 뻔한 얘기들 적혀있으면 안 보는데 첫 문장이 죽을 뻔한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시작이 된다고 하면 확 와닿을 수 있는 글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6번인데, 6번은 사회 이슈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한 가지를 선택하고 이에 대한 좀 생각을 말해봐라. 이거는 이제 진짜 회사와의 핏을 보는 거죠.
핏이죠.
얘가 뭐 반골 기질 있지 않은가, 혹시 와서 뭐 노조를 결성하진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할 텐데 뭐가 있을까요?
Communist인가? <laughs> 예.
어떤, 네.
요거는 근데 진짜 잘 뽑아야 돼요. 최근 사회 이슈는 요새 특히 이제 젊은 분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창 뭐 신문도 많이 보고 한창 이런 데 관심이 있을 때이기 때문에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치.
그런데 이 회사가 원하지 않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아요. 삼성 같은 경우는 뭐 다 알려져 있죠. 뭐 관리의 삼성, 보수의 삼성 뭐 이런 식으로 그런 회사인데 갑자기 여기에서 노동 3권에 대해서 <laughs> 뭐 하면 안 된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절대 선호하는 답변은 아닐 거라는 건 확실하죠.
그치. 어쨌든 간에 내가 사실 을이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고등학교 논술경 시대도 아니고 갑자기 나의 이 정치적인 신념을 밑바닥에서 끄집어내서 빨간 띠 두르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여러분의 각자의 정치적인 신념 다 존중합니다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마지막 7번 이게 이제 이 직무와의 연관성, 직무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이 직무에서 성장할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느냐를 묻는 질문인데, 이 경험 중에 대상의 니즈를 파악을 하고 분석해서 전략적으로 해결한 방안이 있으면, 그런 경험이 있으면 기술해봐라 이거죠.
그것도 아니고. 그죠. 존중하지만 적을 필요는 없다. 연관성. 기술해라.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이 마케팅 직무에 딱 적합한 인재를 찾는다. 너가 그런 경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건데 이런 것도 잘 생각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되게 뻔한 거 말고 좀 내가 했던 특별한 경험 중에 또 이런 거는 저도 옛날에 이런 문제들을 보면서 느꼈던 게 그냥 일상생활을 하면서 막 진짜 내가 뭐 컨설턴트도 아니고 막 니즈를 분석을 하고 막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경험이 많지 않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그렇죠.
그래서 리마인드를 해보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이랬었는데 그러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요번 7개 문항 중에 가장 힘을 줘야 되는 문항이죠. 내가 너네 회사가 뽑는 직무하고 정말 핏하다. 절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생분들이 경험하는 경험치가 대체로 비슷하죠. 뭐 해외여행, 뭐 배낭여행, 인턴도 못 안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뭐 동아리, 요게 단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같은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최대한 이제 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동아리. 그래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런 글들을 읽을 때 예를 들면 요새는 뭐 경영학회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런 케이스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글들이 많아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똑똑하신 분들인 건 알겠지만 학생 수준에서 뭐 얼마나 대단하게 분석을 했고 얼마나 대단한 솔루션을 제공을 해서 그게 임팩트가 얼마나 있었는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잖아요.
학부 수준에서 <laughs> 그죠?
내가 잘났어요, 뭐 이런 거 했어요 라는 것보다는 일상생활에서 내가 실제 이런 마케팅적인 역량이 있다, 혹은 분석적인 역량이 있다, 너네 회사가 요구하는 역량이 있다 라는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사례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많은 취준생 여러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